안녕하세요. 한지꽃이 피었습니다. 유튜브 채널입니다. 오랜만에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제가 조롱박을 가지고 왔습니다. 시골집에 갔더니 저희 부모님께서 이 조롱박들을 챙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리폼을 해보았는데요. 오늘 리폼 과정 소개해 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지점토 문양을 응용해서 작업을 해보았고요. 여러분도 어렵지 않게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가볼까요? 지점토를 밀대를 이용해서 잘 밀어서 이렇게 문양 작업을 합니다. 지점토 문양이 잘 준비되었다면 이렇게 조롱박에 부착을 하는데요. 먼저 목공풀을 발라서 지점토 문양을 부착을 합니다. 자, 말랑말랑한 지점토 문양을 곡선에 잘 맞게 부드럽게 잘 눌러주면서 자리를 잡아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부착하고 남은 여분의 지점토는 이렇게 쉽게 잘 뜯어내시면 되겠습니다. 지점토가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잘 부착되었는지 확인해 주시면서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점토 문양 부착이 어렵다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갈게요. 목공풀을 잘 발라서 지점토 문양을 올려서 부착을 합니다. 부착하실 때에는 공기를 잘 빼주시면서 모양을 잘 잡아서 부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점토를 잘 부착이 되었다면 잘 말려서 한지 부착 작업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한지를 부착해 볼게요. 풀칠을 양쪽으로 하신 후에 문양 위에 한지를 올려놓고 한 손에는 일회용 장갑을 끼시고 잘 문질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회용 장갑을 끼시고 잘 문질러 주시면 손에 한지가 붙는 걸 예방하기 때문에 일회용 장갑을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지점토 문양이 선명하게 나오게끔 일회용 장갑을 낀 손으로 잘 문질러 주면서 문양을 선명하게 잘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기를 잘 빼면서 문질러 주니 문양들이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속에 한지도 더 부착해 줄게요. 한지 부착하실 때에는 공기를 제일 잘 빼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장자리 한지는 쉽게 찢어서 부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공기를 잘 빼면서 다시 한번 문질러 주시면 한지 문양도 선명하고 한지도 잘 부착하게 됩니다. 한지가 잘 부착이 되었다면 잘 말려서 탈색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탈색 작업을 해볼까요? 한지가 잘 말라서 문양들이 선명하게 보이시죠? 탈색 헝겊을 짱짱하게 잘 잡아서 탈색을 하시면 되고요. 탈색은 3번 정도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탈색을 하면서 색상을 보시면서 작업을 해주세요.
It's been a while since I've seen your face. I just wanna know that you're doing okay.
자, 탈색을 이렇게 작업하니까 문양들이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하시죠? 이렇게 윗부분도 탈색을 하시면 되고요. 저는 탈색을 3회 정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탈색 후 말리고 탈색 후 말리고 이렇게 3번 과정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1, 2, 3, 4. I miss my friends today and all these summer days blending in
탈색 과정 3회를 거치고 나서 이렇게 채색 작업도 해줄 건데요. 일단 밝게 탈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I miss my friends today, but my head is far away from giving Me the dopamine I need.
I miss my friends today.
자, 그럼 이제 채색 작업을 해볼까요? 본인이 원하는 색상으로 채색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주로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주황색, 와인색 이렇게 5가지 색상을 작업하고 있습니다.
I'm feeling right now.
Goodbyes are bittersweet. You can't avoid reality. We all have to get a move on.
We gotta
지금 조롱박에는 빨간색과 와인색을 이용해서 채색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문양에는 와인색을 채색을 하고 있습니다.
I miss my
자, 다양하게 색상을 이용해서 채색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채색 작업이 끝났다면 마지막 단계인 마감재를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마감재를 작업을 하시면 사용하실 때 먼지가 묻는 것도 방지가 되니까 정말 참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 네, 예쁜 소품으로도 사용이 되고요. 이렇게 실생활에 사용할 수 있는 조롱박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혹시 주변에서 보이는 재활용품을 이용해서 이렇게 여러분도 작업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조롱박의 변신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